와.
제가 요즘 목이 안 좋아서 얼굴이 좀 잘 붓거든요.
이게 그냥 걸기만 하셔도 림프절 순환돼서.
아.
플라잉 요가가 그러면은 정확히 뭐예요?
플라잉 요가는 해먹을 가지고 요가, 필라테스, 헬스, 무용 동작 여러 가지 종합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유연해야 잘 되나요?
오히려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이 이걸로 더 유연해지세요.
아, 그래요?
저도 이걸 그래서 선택했고.
그러면은 우리도 사람들이려나?
민현이 잘하겠다.
<laughs> 저도 있어요.
고소공포증 있는데 괜찮나요? 아, <laughs> 오케이, 괜찮답니다.
<laughs>
이 친구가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아, 진짜요? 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 스트레칭이라 난이도 좀 높은 거, 그러니까 난이도 좀 높은 거 시켜줘요.
아, 진짜 저 친구 때문에 아, 진짜? 네.
아, 네.
자, 네, 시작하겠습니다.
할까요? 일단 매트 중앙에 앉아서 시작하실 거예요.
네.
앉아서요. 네.
네, 가볍게 푸실게요. 이렇게 중앙에 편의 자세로 앉아주시면 뒤에 이걸 해먹 엣지라고 불러요.
네.
찾으셔서 한번 불러.
우와. 예뻐요.
오른손 엄지를 뺀 4개 손가락을 해먹에 쏙 집어넣으셔서 오른쪽으로 열어보실 거예요. 네, 양 옆으로 열어주실게요.
오, 어?
등 한번 펴주시고. 마시면서 손끝을 뒤로 가슴을 활짝 열어요. 내쉬면서 복부 힘 살짝 들어가요. 손끝 앞으로 무릎 닫아 시선 배꼽 몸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둘 마시고 다시 한번 날개 활짝 열고 둘 마시고 다시 한번 날개 활짝 열고
여기가 좀 열고. 여기가 좀 열고.
우와.
둥글게 상복부 힘 계속 주셔야 되세요. 아, 마지막 하나 양옆으로 열어주시면 장발 한번 옆으로 열어보실까요?
상복부. 네.
가능하신 만큼만 열어주세요.
어우, 아, 잠깐만요.
야, 난관에 너무 빨리 동작. 야, 민현아, 뭐 하는 거니?
나 안 되는데?
와, 민영아 그거 다 한 거야 너?
나 등이 안 펴지는데?
우와.
내쉬고 손끝 멀리 보내시면 고개 아래로 툭 떨굴게요. 몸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크게 크게 움직여주세요.
야, 이거 몸 잘 풀린다.
중간 한번 멈춰보실 거예요.
이거요, 선생님? 이거요?
완전히 이거 옆모습 찍어주세요.
아! 옆모습 예쁘죠?
오, 맞아요.
라인.
아, 잠깐만요.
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거기서 일어나 보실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오, 일어났네?
일어나세요.
오.
오, 도리 너무 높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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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마지막 하나만 해보실게요, 그냥.
아, 저 근데 에어컨 너무 시원해가지고 여기 잠깐만 있어요. 잠깐만. 너무 좋아요. 오늘 어땠어?
좋다. 오늘 좋은 타이밍이었다.
좋아. 이렇게요?
쭉 간 김에 X자 만들어서 돌아가요.
오! 나 한 바퀴 돌았네?
맞아요, 그거예요.
어, 그래요? 어, 진짜?
그렇죠?
이거 맞아요?
그럼 V라인 생기죠? 아래.
네.
와, 진짜 잘한다, 오늘.
골반에 걸어요.
민기야, 너는 무슨 비상구니?
뭐라.
웃기면 어떡해? 아, 타임아웃, 타임아웃.
아니, 왜 이렇게 다 욕심 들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만 하셔도 잘하시죠?
아, 잠깐만. 아, 나 다음 거 갈 거야. 나 다음 거 갈 거야. 기다려봐. 돌려요? 돌렸어요.
뒤로 몸을 살짝 이렇게 앞으로 숙이셔야 돼요.
그거 안 될걸요? 야, 나도 그거 안 돼서 못 보겠어. 잠깐만.
몸을 한번 앞으로 그렇죠.
제
거셨죠?
네, 걸었어요.
골반 무릎을 구부리세요.
누구래요? 아!
상체 아래로 툭 내려오시고. 다리 빠지면 안 돼요.
오케이.
다리는 힘주지 마세요. 그냥 골반에 걸어서 상체 아래.
아, 요렇게요?
다리를 빼지 마시고. 그렇죠.
아, 네.
좋아, 좋아.
이제 손 아래로 툭 그냥 나오시죠.
선생님, 이게 끝동작이라고요?
네, 이거.
그냥 이대로 놓고 클로징 하시죠.
백화 오늘 어땠어?
<laughs>